안녕하십니까, 베드로중고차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MD 1.6 럭셔리 디젤 차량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아반떼는 거의 국민차 수준이죠. 근데 이제 거기에 디젤이라는 엔진이 올라가 있으니까 등록증상의 공식 연비가 16km대예요. 디젤 엔진 특유의 토크까지 좋은데다가 연비까지 좋으니까 아마 좀 경제성이 꽤 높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휠은 5포크 사제 휠이고, 일단 앞쪽에 이 드럼 자체도 순정은 아니죠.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야 도색을 했겠지만 지금 드럼 자체는 순정은 아닙니다. 뒤에도 마찬가지 5포크 사제 휠이 들어가 있고, 현재 광택 및 실내 클리닝은 다 완료된 상태예요. 듀얼 머플러입니다. 검사와도 약간 연관성이 있겠는데, 뒤에 지금 테일 램프도 일단은 블랙 베젤로 약간 튜닝을 했는데, 요거는 확인사항입니다. 현재 14년 4월 등록이고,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5천 킬로대입니다. 지금 광택과 실내 클리닝은 완료된 상태고, 지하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약 1km가 조금 안 되는 구간이긴 하지만, 고속주행은 아니지만 하체라든지 엔진 미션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요거 불이 하나 깜빡이네요. 배터리가 좀 달 듯 싶죠? 현재 사고 부위는 무사고라고 할 수 없어요. 교환 부위가 지금 조수석 앞문, 양 휀더, 본넷, 운전석 뒤 도어까지 교환되어 있으니까 보험개발원 측에서 이제 세 곳 이상 교환 부위는 무사고라는 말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교환됐는지 여러분들에게 교환 부위를 어떻게 구별하는지 오늘 설명을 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글쎄요, 일반인들이 확인하려면 쉽지는 않죠. 교환 부위 구별하는 데 있어서. 우선 본넷을 한번 열어보면, 자, 잠깐만요. 이게 또 실린더가 없는 관계로 안전핀을 세워 올리겠습니다.
양횡다 교환 이력이 뜨는데 지금 영상에 잘 보일런지 모르지만 여기 볼트 연장을 이용해서 볼트를 탈거한 흔적이 보이죠. 그 칠이 벌써 약간 단차가 지지 않습니까? 일단 휀다는 교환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는 여기 자체가 스틸로 된 이제 모노코크 바디와 일체로 됐었는데 지금은 플라스틱으로 나오니까 여기도 교환이 될 수가 있죠. 예, 서포트도 다 열은 흔적이 보이죠. 그다음에 여기 휀다도 보시면, 네, 볼트가 연장을 이용해서 탈거한 흔적이 보이고 색이 다르죠. 교환됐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앞쪽에 이 메인 프레임 자체가 이제 데미지가 없고 인사이드 패널에 판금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 안쪽 엔진 쪽 주변으로 데미지가 없었기 때문에 운행상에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죠. 이미 이제 뭐 여기 세차와 클리닝을 거쳤기 때문에 안에는 깨끗한 편입니다. 이제 타이밍 벨트는 아니고 체인 타입이고 현재 가장 누유가 잘 일어나는 rocker arm 커버 쪽에는 오일이 비쳐 있지 않음으로 인해서 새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디젤 특유의 토크를 위해서는 요 터보 또한 중요하죠. 근데 터보에도 덕지덕지 오일 흔적이 묻어 있지 않습니다. EGR 밸브 또한 깨끗하네요. 일단은 그러면 뚜껑을 본넷을 닫고, 자, 문이 도어가 교환됐다 그러는데 휀더 그 정도면은 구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도어 교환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림의 흔적이 보이고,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도어 쪽은 실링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 되게 젊은 사람이 탔던 것 같아요. 뭐 문콕 방지를 위해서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붙여놓고, 베젤도 튜닝하고, 뭐 루프도 색상을 칠하고, 뭐 듀얼 무플러 달고, 아무래도 뭐 디젤이니까 잘 나가겠죠. 실내도 다 깨끗합니다. 현재 뭐 클리닝 다 완료됐고, 현재 판매 금액 이 신차가 약 1700이 조금 넘을 거예요. 디젤이 원래 가솔린보다 비쌉니다. 현재 판매가 자체가 700 정도죠. 교환 부위 4곳에 현재 13만 5천 킬로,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입니다. 현재 700에 판매 중이고, 뭐 기본 옵션 들어가 있어요. 뭐 power window, power door lock, door mirror, 그 다음에 이건 폴딩이 들어가 있죠. 사제로 달았기 때문에 사제 스마트 키가 지금 현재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 오토 홀드 기능, 오토 스탑인 이 기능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 확인을 안 해봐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 매뉴얼 에어컨에 내비게이션 사제 오토매틱이 들어가 있습니다. 락 폴딩은 옵션을 걸어 놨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자, 잠기죠? 네, 사이드 미러 폴딩 됩니다. 열어볼까요? 자, 주변에 가까이 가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죠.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스마트키가 사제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시동이 한 번에 안 되고 한번 예열을 시키고 다시 한번 눌러줘야 투터치를 해야 시동이 걸립니다. 현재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6,567km네요. 말씀드린 대로 교환 부위 4곳입니다. 4곳이고 에어컨은 아주 클래식하게 로타리 수동 에어컨입니다. 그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사제가 들어가 있고, 물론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죠. 내비도 8인치네요. 8인치 큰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변속을 해봐도 에어컨 지금 잘 나오네요. 블랙박스 앞뒤로 다 달려 있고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뭐 에어백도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측면 듀얼 에어백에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고 사이드 에어백도 적용된 모델입니다. 근데 운전석에 열선 스위치가 안 보이는데 시트 열선이 안 보이네요. 열선이 없어요. 일단은 여성분이 타기에 이거 열선이 없어가지고 글쎄요. 자, 일단 엔진 소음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뭐 합성유로 관리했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디젤 특유의 knocking 소음이 같은 동일한 디젤 엔진에 비해서 양호한 편입니다. 아반떼는 뭐 아시다시피 국민차, 네, 소음 좋습니다. 엔진 소리. 타이어도 지금 앞에가 한 50 정도는 남은 것 같아요. 뒤에는 한 30%. 당장 갈 건 아니네요. 그래도 멀리는 못 가더라도 자, 지하주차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지어 저희 단지 또 뭐 누수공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옥상에 차가 하나도 없네요.
지하까지 얼마 안 되지만 한번 내려가면서, 네, 차가 엄청 잘 나갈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가장 하체 소음 많이 유발시킬 수 있는 주행거리 13만 킬로대면은 sway bar link라든지 그 다음에 sway bar bushing이라든지 또는 특수 고무 부싱이 들어가 있는 lower arm이나 upper arm 계열, 또 쇼크옵쇼버 쪽에서 소음이 날 수도 있는데, 경정비를 했겠죠. 일단은 과속 방지턱이나 둔턱을 넘을 때 하체에서 부싱에 의한 소음은 현재 올라오지 않습니다. 양호한 편이고, 지금 옥상에서 상품용 주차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핸들링도 지금 괜찮고, 또 핸들 같은 경우도 양쪽 끝에 웜 기어 끝에 이제 tie rod end에도 볼 재질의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볼 재질이 망가짐으로 인해서 또 핸들에 딱딱딱 유격을 줄 수도 있고, 주행 성능이 좀 떨어질 수도 있죠. 근데 지금 tie rod end도 괜찮은 듯 싶습니다. 차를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봐도 크게 유격이 없습니다. 글쎄요, 700선의 디젤 차라. 일단 중고차는 무엇보다도 주행거리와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금액도 금액이지만 이제 적합한 차량, 금액과 성능, 품질이 일치하는 중고차를 고르시는 게 가장 좋죠. 중고차가 값싸고 솔직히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 적당하고 좋은 차는 많이 있습니다. 또 비싸고 좋은 중고차도 많이 있고, 근데 싸고 좋은 중고차는 절대 없습니다. 좋은 중고차를 누가 싸게 팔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요새 경기가 경기인지라 상반기 대한민국 경제도 마이너스 0.3% 역성장이네요. 참 가슴 아픈 일이고, 지금 달러도 치솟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경기가 회복되기를 바랄 뿐이고, 좀 경제적인 차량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금액 대비 연비도 좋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 타셔도 괜찮고, 또 아반떼 디젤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차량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촬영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중고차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